네, 주식 농부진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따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SL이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SL. 예, 자동차 부품주 대표적인 종목이 되겠죠. 일단 리포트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적 및 추이 전망 이라는 제목이고요. 고객사들의 생산 증가와 신차 효과를 기반으로 실적 호조세가 지속되고 있다. 특히 북미와 인도 지역의 매출액이 고성장 중이고 SUV, 럭셔리, 전기차 생산 증가로 고가 LED 램프의 비중이 상승하고 있다. LED 램프는 기존 할로겐 램프 대비 2.5에서 3.5배의 가격이고 외형 성장에 따라 영업이익률도 상승할 것이다. 참고적으로 SL이 만든 건 이제 앞에 프론트 램프, 콤비 램프, 리어 콤비 램프 이런 식으로 앞쪽과 뒤쪽에 램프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요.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상승 추세를 한번 딱 만들고 그다음 두 번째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신고가를 달렸거든요. 신고가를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항대는 아직 돌파를 못했습니다. 저항대가 41,000원이거든요. 예, 41,000원 오늘 종가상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이제 41,000원의 저항대를 돌파할지를 좀 보시고, 그리고 일단은 이제 이평선이 관련돼 가지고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셔야겠죠. 5일선은 현재 5일선과 그 다음에 38,550원 지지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8,500원 할게요. 자, 41,000원의 저항대, 38,500원의 지지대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8,500원의 지지대를 종가상 이탈하게 되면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하게 되면 나머지 절반 정리. 그래 보시면 되고, 나중에 향후에 지금 오늘 5일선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는 37,700원 정도 나오거든요. 예, 근데 점점 올라오겠죠. 5일선이 올라오게 되면은 5일선이 38,500원보다 위에 있으면은 종가상 5일 이평선 이탈하게 되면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 회복하지 못하면 절반 정리. 예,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38,500원과 5일선 중에 위에 있는 가격대를 기준으로 종가상 이탈하게 되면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하게 되면 절반 정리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41,000원의 저항대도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을 핸들한 수급 같은 경우는 기관이죠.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수급 동향 보시게 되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14만 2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순매수했다가 중간에 차익 실현했다가 다시 순매수 전환했습니다. 예, 현재는 순매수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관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10만 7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기관이 핸들링한다 했죠. 일단 차익 실현을 했다가 다시 순매수 좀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기관 중에 누가 지금 사고 있느냐? 자, 지금 금투 같은 경우는 현재 단타를 치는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보험은 순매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관 같은 경우는 오늘 10만 1000주를 팔았네요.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차익 실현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연기금이 사고 있고 사모펀드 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핸들링한 수급 같은 경우는 보험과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이 종목을 기관을 통해서 끌고 가고 있다. 예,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0.5%, 예, 상당히 낮죠. 예, 좋습니다. 신용비를 보는 이유는 고점에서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 가지고 주가 급락 시 신용비는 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반대 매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는 건데, 신용비율은 4%부터 다소 부담된다겠죠. 3%대까지는 다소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 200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자, 대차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계속 좀 감소하고 있는 추세이죠. 예, 대차거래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 같은 경우는 하루 거래량 중에 공매도가 얼마나 차지하는지 그 매매 비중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10% 이상이 중요한데, 한 달 동안 10% 이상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대차 거래도 줄어들고 있고 공매도도 10% 이상이 하루도 안 나왔다. 공매도가 지금 힘을 전혀 쓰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 말은 뭐냐면은 공매도 입장에서는 야, 지금 신고가 구간인데 현재는 공매도를 잘못 쳤다가는 우리 패가 망신할 수 있다. 예, 잘못하면 패가 망신, 잘못하면 우리 회사 망할 수 있다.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를 못 치고 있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다는 것을 그렇게 보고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 분석, 그 최대주 볼까요? 최대주 지분율은 64%입니다. 예, 국민연금이 7%, 그리고 나머지 사모펀드에서 이제 7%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보는 이유는 한 가지죠. 예, 책임경영 확인 차원입니다. 그래서 대형주는 20% 이상, 중소형주는 30% 이상이 돼야만이 책임경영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종목은 64%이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습니다. 어떤 회사냐? 자동차 램프, 자동차 부품, 미러, 전자 등의 제품을 생산하여 국내외 현대차, 기아, GM, 포드, 그 다음에 GD. GD라는 거는 이제 중국 GD죠. 중국에 있는 전기차 회사입니다. GD 등의 OEM 등에 납품하고 있으며 국내 납품 경로는 OEM 직납과 모듈 업체를 통해 납품하는 두 가지가 있으며 국내에서 해외로의 수출의 경우 현지 해외법인을 거쳐 공급하거나 수출 운송업을 통하여 직접 납품하고 있다.
미국 GM사로부터 GM에 납품하는 전세계 모든 부품 업체를 대상으로 품질, 서비스, 기술, 가격 등의 우수한 업체를 선정할 시상하는 QSTP 어워드를 25회 수상했고, 헤드램프 부문에서는 국내 시장 점유율은 2023년 1분기 기준 66.6%로서 동사 추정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차지하고 있다. 지금 램프는 SL이 지금 참고적으로 그냥 말씀을 드리면은 현재 그 SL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서 글로벌로 지금 진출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국내는 지금 누가 그 일을 포지션을 차지하냐? 거기 이제 바로 현대모비스가 됐습니다. 현대모비스가 램프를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이제 현대기아차를 통해서 그쪽에서는 야금야금 현대모비스가 들어오고, SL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튼 현대차가 대부분이잖아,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대부분 이제 물론 GM, 한국 GM이라든지 아니면 쌍용, 그러니까 쌍용 뭐죠? KG 모빌리티 뭐 그런 회사도 있고 GM 코리아도 있지만은 우리나라는 대부분 이제 현대 기아차다 보니까 현대 기아차의 이제 램프 같은 경우는 모비스, 현대 모비스 지금 계속 잠식을 들어온 상태이고, SL 같은 경우는 글로벌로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4조 1천억 원에서 올해 5조 원, 내년에 5조 4천억까지 계속 증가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1979억 원에서 올해 3,200원까지 증가, 내년에 3,600원까지 증가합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1,659억 원에서 올해 2,500억 원대, 내년에 2,900억 원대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자, 1분기 실적 같은 경우는 작년에 410억 원이었는데 올해 1,041억 원, 예, 거의 2배 반이죠. 예, 2배 반 정도로 상당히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고, 2분기 같은 경우도 작년에 784억 원에서 올해 963억 원, 3분기도 485억 원에서 작년 485억 원에서 올해 670억 원, 4분기도 작년에 300억 원에서 올해 663억 원까지, 예, 전년 동기 대비 계속 좋아집니다. 좋아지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전년 동기 대비는 전반적으로 계속 좋습니다. 예, 전년 동기 대비 계속 좋은데, 자, 그러니까 YOY로는 상당히 좋은데, 자, QOQ로 보게 되면은 1분기 때 1,000억 원, 2분기 때 900억, 3분기 때 600억, 4분기 때 600억. 예, 점점 영업이익이 QOQ 기준으로 조금 조금씩 계속 감소하고 있다는 게 오히려 조금 저는 그 점을 조금 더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점을 좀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보유하신 분들은요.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66.8%, 유보율은 6,958%이기 때문에 재무구조는 상당히 튼튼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6.79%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내년 기준으로 6,197원, BPS는 45,512원이 되겠습니다. 자, 6,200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6,200원이면은 자, 6, 7에 42거든요. 6, 6에 36. 그러니까 6배 반, 6.7, 7배가 안 됩니다. 채 7배가 안 된다. 현재 자, 22,700원에서 41,900원까지 거의 더블 가까이 됐잖아요. 예, 더블 가까이 됐지만은 현재 이 종목은 PER 7배가 안 됩니다. 예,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지금 가장 실적이 잘 나오는 업종이 바로 자동차 업종입니다. 그리고 조선주가 지금 turnaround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그 다음에 올해 3분기나 4분기부터 반도체가 turnaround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나 자동차 부품주는 꼭 하나씩 가지고 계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그러면은 아니 이렇게 너무 이렇게 지금 바닥에서 2배 올랐는데 어떻게 사냐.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2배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PER 7배가 안 됩니다. PER 6.8배 막 그 정도밖에 안 돼요. PER 채 7배가, PER 7배를 비싸다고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렇죠? 지금 주가는 바닥에서 2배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저평가 상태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업 개요로 들어가겠습니다. 기업 개요로 들어가서 어디서 매출이 나오느냐? 자, 램프 쪽에서 80%, 그리고 전동화 부품이라는데 이제 전장 부품이라고 되겠죠. 전장 부품. 그리고 기타 부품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참고적으로 자동차는 의장, 차체, 구동, 전장, 샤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나중에 설명 다 드릴게요. 의장 부품은 내장재와 외장재 보시면 될 것 같고, 차체는 아시죠? 뼈대. 그리고 구동은 엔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장은 이제 전기와 관련된 부품, 샤시는 뼈대를 제외한 금속류를 전부 샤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이 좀 흘렀네요. 자, 자본금 변동 내역은 최근에 유상증자는 없습니다. 2008년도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아까 보셨다시피 재무제도 상당히 튼튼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 할 가능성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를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SL 아메리카, 뭐 그 다음에 뭐 쭉 있네요. 상당히 뭐 상해도 있고, SL 솔라, SL 아시아 태평양, SL 미러텍 뭐 이런 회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전부 부품 만드는 회사죠. SL 아메리카, 나머지 SL 미러텍은 자동차 미러, outside mirror, inside mirror, 그 미러 만드는 회사죠. 뭐 나머지는 전부 다 SL 관련된, SL 솔라는 태양광 발전 사업, 그리고 나머지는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까 보셨다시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2배 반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PER 7배가 안 됩니다. 예, PER 7배가 안 되는, 예, 바닥에서 2배 반이 올랐지만 아직까지도 저평가 상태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SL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